이번 시간에는 랠리 경기로 주행 연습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비포장 도로로 들어섰죠. 랠리 경기는 차량의 속도를 테스트한다기보다는 비포장 도로 등 도로 형편이 안 좋은 곳에서 차량의 성능을 테스트하는 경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비포장 도로에서는 이 타이어가 바닥에서 헛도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차량을 똑바로 앞으로 제어하기가 힘듭니다. 핸들을 너무 많이 틀거나 커브에서 이 코스에서 이탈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. 지금 이렇게 작은 언덕에서 차량이 공중에 붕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뜨는 경우에 엑셀을 밟게 되면 차량의 공회전이 너무 심하게 발생하겠죠. 차에 무리가 많이 간다는 말이죠. 다시 리플레이로 보고 있는데 이 비포장길에서 운전하는 게 훨씬 힘듭니다. 차량 제어하는 게 잘 안되니까요. 자, 그러면 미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